창세기 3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400인을 거느리고 오는지라 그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과 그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아서 안고 목을 어긋맞추고 그와 입맞추고 피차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이니이다. 때의 여종들이 그 자식으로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 자식으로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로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가로되 나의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가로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가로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형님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청컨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니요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나의 소유도 족하오니 청컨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아멘. 드디어 형 에서를 만나는 장면입니다. 바로 전까지 야곱은 밤새도록 천사와 하나님과 겨뤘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브니엘이라는 이름을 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면했으나 내가 죽지 않았으나. 근데 환도뼈를 어긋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몸이 완전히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하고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정말 은혜를 받았습니다. 축복을 받았습니다. 축복해달라고, 축복하기 전까지는 저를 떠날 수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과 씨름을 받은 후에 그 다음에 축복을 받고 눈을 들어보니 이제 자기가 두려워하던 장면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에서가 400명을 끌고 오는데 어마어마한 두려움에 엄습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혹이라도 지금 무슨 일이 생길까 해서 차례대로 자식들과 아내들을 이렇게 세워놓습니다. 그래서 먼저 빌하와 실바 그 여종들을 앞에 세우고 그 자식들을 쫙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레아와 라헬을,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 요셉과 라헬을 뒤에 놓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도 보면은 앞에 선 사람들이 기분이 어떻겠어요? <laughs> 아니, 우리 먼저 죽으라는 얘기야? 이렇게 느꼈을 거예요. 이 편애가 참 무서운 겁니다, 사실. 끝까지 야곱은 그리고 나중에 보면 나와서 이제 에서가 만나가지고 피차 울면서 막 하는데 절을 이렇게 나와서 절을 하는데 7절을 보시면 전부 다 이제 아내들 이름, 뭐 레아가 먼저 나오고 자식도 나왔다 이렇게 나오는데 7절 보시면 요셉이 라헬로 더불어 나와 절했다 그래요. 요셉이 먼저 명시가 됩니다. 그 얘기는 아마 요셉이 굉장히 아마 어렸어, 한 6살, 7살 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굉장히 이 사랑스러운 면도 있고 큰아버지를 봤을 때 뭔가를 이 아이를 통해서 뭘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성경에서 지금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궁극적에 가서는 이제 애굽에 팔려나가고 뭐 이런 얘기인데, 아마 어떻게 보면 요셉이 막 버르장머리 없이 먼저 엄마보다 먼저 나와가지고 막 큰아버지한테 인사하고 이런 장면이 어떻게 보면 사랑스럽기도 하는데 나중에는 불행의 씨가 되지 않습니까? 형들이 볼 때 저 버릇없고 아버지한테 사랑만 받고 뭐 이런 생각들이 들어오게 되는 장면들이 곳곳에 이렇게 알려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에서가 마음이 풀렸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그리고는 야곱의 몰골을 보니 지금 7번 절했다고 얘기합니다. 7번 절했다는 것은 당시 상황에 의해서 왕이라든가 높은 사람 할 때 예를 갖추는 겁니다. 그것도 뭐 한 군데 서가지고 7번 절하는 게 아니고 다가가면서 쫓아가면서 가까이 가면서, 그러니까 쩔뚝쩔뚝하면서 한 번 또 절하고 형님하고 또 절하고 이러니 저 에서가 마음에 아무리 밉고 죽이고 싶더라도 그냥 막 밤새도록 먼지 뒤집어 쓰고 쩔뚝쩔뚝 거리면서 보면 측은한 마음이 안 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겠죠. 그러니 서로 붙잡고 목 놓아 웁니다. 그러면서 예물, 네가 자꾸 떼를 이렇게 짐승 떼를 보여준 게 뭐냐 하니까 받아달라는 겁니다. 좀 받아주십시오. 은혜를 입었으니 받아주십시오 하고 얘기할 때 이 예물이 왜 중요하냐면 당시 부족 간에 서로 동맹을 맺는다든가 화친을 할 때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받으면은 아, 우리는 이제 동맹이다. 더 이상 서로 원수같이 지내지 않는다는 화해 제스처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형이 이걸 안 받아주면 불현듯 마음속에 계산이 빠른 분이니까 계산 속에 혹이라도 에서 형이 가만히 있다가 괘씸죄가 갑자기 또 슉 올라와가지고 죽이러 오면 또 어떻게 해요? 이게 항상 이게 깔려 있는 겁니다. 지금 앞에서는 이렇게 잘 해결이 됐는데 혹이라도 모르니까 지금 예물을 꼭 받아주셔서 우리의 사이와 화친이 일어났다는 것을 확인합시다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런 건 어떻게 보면 화목제와 비슷합니다. 화목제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목제가 되셔서 하나님의 화목제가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그 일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받아야 됩니다. 양쪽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으셨습니다. 화목제를 받으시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라는 걸 받아야지만 하나님과 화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화목 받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일 속에서 우리가 한번 이 말씀 가지고 생각할 것은 야곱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해가지고 축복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당장 그럼 우리 생각에는 어이구 그럼 에서도 그냥 탁탁탁 그냥 뭐 해결하고, 우리는 그런 위험과 우리가 당해야 될 것을 피하기를 원합니다. 그게 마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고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야곱 상황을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맞닥뜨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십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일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봐야 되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했는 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일을 통해서 야곱의 고백을 보십시오. 내가 형님을 보니 하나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기가 죽어도 맞닥뜨리기 싫은 상대가 바로 에서 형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은 죄가 있으니까. 근데 맞닥뜨려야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회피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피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정말 신앙생활 하면서 다 가만히 보십시오. 뭐가 잘 안 풀리고 뭐 화해가 되지 않고 그런 상황 속에서 또 맞닥뜨리게 하십니다. 근데 그 두 번째, 세 번째 맞닥뜨리게 할 때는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놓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맞닥뜨리게 하십니다. 야곱이 에서를 맞닥뜨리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야곱이 그런 마음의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분들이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 맞닥뜨리는 것을 괴로워하고 싫어하는 분들입니다. 피해버리면 제일 편하죠. 안 보면 속 시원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맞닥뜨려야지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고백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합니다. 여러분, 백날 피해 다녀보십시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고백 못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나의 구세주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는 있을지언정 하나님이 누구신 걸 모릅니다. 그러니 반쪽짜리 신앙생활 하면서 자기 신앙생활 좋다고 하는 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 앞에 또 놓여진 일이 뭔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씨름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가? 나에게 지금 내가 해결돼야 될 것이 무엇인가? 환도뼈가 어긋나면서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우리의 몸이 어그러질지라도 하나님이 누구신 것을 우리가 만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브니엘이라는 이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생명을 보존했나이다.
여러분, 그 구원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 속에서 우리의 생명이 지금도 보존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보존된 게 아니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드리시면서 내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어떻게 고백할 수 있는가 맞닥뜨려야만 가능합니다. 오늘 우리가 두려워서 피하고 있는 것, 하나님의 시간을 정해주셨을 때, 뭐 야곱이 쫓아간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시간입니다. 에서가 달려옵니다. 그때 내가 준비한 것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준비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 저희들 하루를 맞이합니다. 우리의 놓여져 있는 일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한 시간과 또 만나는 그 시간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 섭리 속에 우리가 돌아가길 소원합니다. 준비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씨름하며 진정 하나님이 누구신 것을 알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자로 세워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